안녕하세요. 보건복지TV입니다. 자, 누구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개인 택시의 자격 조건이 2021년부터 대폭 완화됩니다. 개인 택시 자격 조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자, 2017년에 연합뉴스에 나온 기사인데요. 서울 개인 택시 한 달 평균 250에서 350만원 번다 라는 제목으로 나온 기사고요. 자, 이 당시에 2017년에 서울의 개인 택시는 4부제로 운영되었습니다. 자, 참고로 현재는 3부제고요. 자, 그러면서 월 평균 18.7일 정도를 운행하셨고요. 그리고 하루 평균 수입이 15만 3천원, 그리고 월 평균 수입은 약 284만 7천원 수준이었다 라는 내용의 기사입니다. 자, 물론 그 당시 2017년과 지금 2020년 이 코로나19와 관련된 현 상황이 매우 다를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시 개인 택시 분들께서는 저희 같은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는 상당히 적지 않은 금액을 벌고 계셨다라는 부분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개인 택시 자격 조건이 완화된다고 하는데요. 자, 개인 택시 한 번쯤 고민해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그런데 여러 가지 자격도 필요하다고 하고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포기하셨을 텐데, 자, 이 자격 조건이 2021년부터 완화된다고 합니다. 자, 어떻게 완화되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개인 택시 양수 자격 요건 완화라는 내용인데요. 자, 2020년 이전에, 그러니까 기존에는 개인 택시라는 걸 사기 위해서, 그러니까 번호판을 산다고 표현하죠. 자, 그러기 위해서는 몇 가지 자격이 필요했었는데요. 자, 그런 자격이 이제 영업용 자동차를 운행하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법인 택시 경력자는 이제 최근 4년 이내에 3년의 무사고 경력을 가지고 계셔야 됐고요. 그리고 개인 용달이나 화물 등을 하시는 경력자의 경우에는 최근 4년 이내에 3년 무사고 경력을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비영업용 차량을 운행하시는 분께서는 회사 차량을 운전하는 분들이 대상이 될 텐데요. 최근 7년 이내에 6년의 무사고 경력을 가지고 계셔야 됩니다. 자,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운전을 위해서 회사에 취직한 경우만 인정을 해줬습니다. 자, 그런데 과거에는 이랬고요. 이제 2021년부터는 이렇게 되지 않습니다. 자, 2021년부터는 영업용이든 비영업용이든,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운영하는 일반적인 자가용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무사고만 5년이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말하는 무사고도 경찰청 무사고의 기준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교통안전체험교육을 이 5일짜리 교육만 받게 된다면은 개인 택시를 운행할 수 있는 자격을 갖게 되십니다. 자, 기존에는 몇 년 이상의 자격이 필요했다고 하면은 지금은 그냥 영업용, 비영업용 상관없이 그냥 무사고 운전만 5년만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과거에는 개인 택시를 하시기 위해서 법인 택시를 몇 년 동안 하시거나 혹은 용달이나 화물 같은 걸 하시곤 했었는데 이제는 그러실 필요가 없어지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개인 택시의 자격 요건이 완화되는데 왜 그러는 거냐? 자, 첫 번째로 자격 조건이 완화되면 자연스럽게 많은 신규 기사분들께서 시장으로 유입이 되시겠죠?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지금 상당히 많은 택시 관련된 플랫폼 사업자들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카카오택시나 티맵 택시, 그 다음에 타다 등등 해가지고 다양한 교통 관련된 플랫폼 사업자들이 여러 가지 서비스를 신규로 개발할 수 있는 충분한 인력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 플랫폼 사업자들이 자연스럽게 새로운 서비스들을 창출하게 될 거고요. 자, 그렇다면은 이 택시를 이용하는 고객들의 만족도가 높아질 거고 자연스럽게 택시 산업의 경쟁력이 강화되면서 경쟁력 강화와 함께 자연스럽게 임금도 어느 정도는 좀 더 안정적으로 갈 수 있겠죠. 자, 그렇게 되면 다시 또 이렇게 신규로 더 많은 기사분들이 유입되면서 어떤 선순환, 우리나라의 택시 산업 구조의 선순환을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 택시의 자격 조건이 완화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내가 만약에 택시에 관심이 있어서 택시를 한번 몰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저희가 정말 간단하게 정말 핵심적인 꼭 필요한 것들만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실제로 이게 운행을 하시기까지는 더 많은 준비 과정이 필요하지만 제가 오늘 설명드리는 거는 그 중에 일부분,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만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택시 운전 자격증이라는 걸 먼저 취득을 하셔야 돼요. 자, 그 과정에서 안전교육도 같이 받으셔야 되는데, 자, 택시 운전 자격증 취득은 한국교통안전공단에서 받으시면 되는데 자격시험으로 약 60점 정도만 맞으시면 됩니다. 자, 이게 제가 확인을 해봤는데 시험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준비하신 분들은 한 7, 80% 정도는 거의 합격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응시하는 비용도 크게 비싸지 않습니다. 11,500원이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 자격증을 발급하는 것도 10,000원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택시 운전 자격증을 취득하는 데는 약 2만원 정도의 금액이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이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는 1종 혹은 2종 보통면허 이상을 소지하고 계셔야 되고, 나이가 20세 이상이셔야 되고, 최소한 1년 이상은 운전을 하셨어야 합니다.
자, 이런 자격이 있으시다면은 이 택시 운전 자격증을 취득하실 수 있게 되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 자격증을 가지고 이제 개인 택시를 번호판을 양수받으러 가는 겁니다. 자, 개인 택시 번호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도별로 개인 택시가 우리 시도 안에서 몇 대가 있는지를 그 숫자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에는 기존에 택시를 하시던 분에게 그 허가받은 번호판을 사오는 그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그걸 이제 저희는 편하게 번호판 양수라고 부르고요. 자, 그게 이제 시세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지금 서울이나 경기도는 약 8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하고요. 세종, 천안, 아산 이쪽은 좀 많이 비싼 편입니다. 그래서 개인 택시 번호판 하나가 한 2억 원 정도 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대구나 광명 이쪽은 약 6천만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시도별로 어디냐에 따라서 그 시세가 매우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그 택시를 준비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사전에 시세가 어느 정도인지 꼭 확인해 보시는 게 필요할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영상으로 설명드리는 것처럼 개인 택시의 자격 조건이 완화되면서 더 많은 분들이 개인 택시를 하고자 생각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비용이 최근에 계속 이렇게 오르고 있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여기서 조금은 더 생각하셔야 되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실제로 운행하기까지에는 훨씬 더 많은 과정이 필요한데요. 제가 오늘 보여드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어떤 굵직굵직한 것들만 말씀드렸고, 이전에도 여러 가지 준비사항이 있다는 거 참고 꼭 부탁드립니다. 자, 코로나19로 개인 택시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지원금의 대상이 되시기도 하고 있는데요. 자, 이런 와중에 더 많은 신규 기사들이 유입되면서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이 택시 산업 구조의 개편에 대한 정부의 정책 의지가 강하기 때문에, 자, 이 정책을 통해서 승객도 만족할 수 있고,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택시 기사분들도 만족할 수 있는 정책이 되길 바라보면서 오늘의 영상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귀한 시간 내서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